안녕하세요. 몽하티비입니다. 김다현 양에게 만약 동생이 생긴다면 어떤 모습일까요? 애기 보기 만렙 수준인 김다현 양의 깜짝 재롱 모습을 담아보았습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. 지난 내딸하자 팔 회에서는 방송 최초로 아기 사연자가 등장을 했는데요.
나 진짜 키인 줄 알았어.
어머, 뒤에 어, 의영이도 의영이도 애기 같아.
누구야?
어. 이야.
어머,
빵빵. 빵빵.
어머,
어, 귀여워.
의뢰하신 분이 애기인가?
그러니까요. 근데 우리 여기 왜 불렀지?
아니, 설마 애기 아니에요?
어, 애기 아니야?
그렇지. 자,
어, 어,
어머나. 아이고, 이거 몇 개월이야.
오.
안녕하세요. 어머, 애기 안녕.
안녕. 안녕.
아이고.
그리고 애기를 돌봐주고 계세요.
그럼 어떻게 애기를 돌봐주시지?
나 트로트에 더 막 반응을 잘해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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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, 뭐.
불러주시나?
어, 거의, 어, 거의 미스트롯이 항상
아, 팔 개월에 벌써 들어갔어요?
자, 자, 그래서 잊지를 못해. 아직도 바보 같았지. When we disco, when we disco. 자, 자,
들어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나 트로트에 더 막 반응을 잘해요.
어머, 어머, 어머.
잘해요.
어머, 어머, 어머. 아, 너 뭘 아는구나. 뭐, 어디 계세요? 뭐, 어디 계세요?
어, 어디 계세요?
아, 귀여워. 그럼 아버님은
영상 속 김다현 양은 아기 신청자에게 When We Disco 노래를 선보이며 귀엽고 깜찍한 얼굴 표정으로 아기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는데요. 동생이 생긴다면 정말 잘 돌볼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